10월 28일 KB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증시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김지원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김지원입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금융과 철강주를 제외한 대부분의 업종이 하락한 가운데 지수 차별화가 진행됐습니다. 호실적과 주주환원 기대감이 이끈 금융주 강세가 장 초반 코스피 상승을 주도했지만 건설기계, 화장품주 급락과 외국인 자금 이탈 규모 확대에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코스피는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또한 테슬라 급등에도 2차 전지주의 미지근한 반응이 나타났고 종목별로 등락이 엇갈린 가운데 코스닥의 상대적 약세는 지속되었습니다. 특히 바이오주의 차익 실현 매물 출회가 이어지면서 코스닥 지수 하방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주간으로도 코스피가 0.41% 하락, 코스닥은 3.43% 하락하면서 부진했는데요. 금리 인하 지연 우려와 대선 불확실성에 따른 미 국채금리 급등 여파로 부진한 흐름을 보였던 한 주였습니다. 해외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미 증시는 달러와 국채금리 상승 및 기술주 강세 영향이 혼조되면서 3대 지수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나스닥만이 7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발표된 지표들은 양호했는데요. 미시간대 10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70.5로 지난 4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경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자신감을 재확인해준 모습이었습니다. 발표된 종목별로는 M7 전 종목이 상승한 가운데 엔비디아가 장중에 시총 1위를 기록하기도 했고요. AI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반도체 지수가 1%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태양광과 배터리 등에 대한 미국의 수출 규제 완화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관련주 중심으로 강세를 보였고, 유럽 증시는 기업 실적과 경제지표 결과를 반영하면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양호한 지표와 유가 급등 영향 소화하는 가운데 상승했고 달러도 강달러 흐름을 지속했습니다. 유가는 지정학적 우려가 커지면서 2%대 급등했습니다. 관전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주 M7 종목 중에 5개 기업의 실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와 AMD 등의 실적을 통해서도 AI 산업의 성장성을 재확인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미국 고용과 물가 그리고 재무부 채권 발행 계획 등 다수 일정이 대기하고 있고요. 미국 대선을 목전에 두고 있다는 점도 불확실성을 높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 후반에 BOJ 통화정책 회의도 예정된 가운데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달러와 금리 상승 흐름에 변화가 나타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달러와 국채금리 상승 그리고 기술주 강세 영향이 혼재되면서 3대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반면에 나스닥은 7주 연속 상승세가 연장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Global Insight 테슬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일혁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로스에스카 해외 주식 전략을 담당하는 김일혁입니다. 테슬라가 지난주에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로보택시에 대해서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 이게 테슬라의 최근 집중하고 있는 사업 분야인데 이 로보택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차량 호출 앱을 공개했습니다. 아직 승인을 받은 건 아닌데 직원들이 쓸 수 있도록 일단은 마련을 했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 CEO의 관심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에너지 발전과 저장 사업 부문에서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52% 증가했는데 증가율이야 조금씩 낮아지고 있지만 사실 엄청난 수요가 나오고 있어서 테슬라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사업 부문이기도 합니다. 가정용 ESS인 파워월 그리고 산업용 메가팩 모두 미국뿐만 아니라 미국 밖에서도 수요가 상당히 확인이 되고 있고요. 머스크 CEO는 올해 이 에너지 발전 저장 부문에서 매출액이 작년 대비 2배 늘어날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트럭은 판매가 부진한 걸로 알려졌지만 일론 머스크는 모델 3 그리고 모델 Y에 이어서 미국에서 세 번째로 많이 팔린 전기차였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매출 총이익률이 0%를 넘어섰다고 밝혔는데, 이렇게 앞서서 로보택시나 에너지 발전 저장 사업 부문 그리고 사이버 트럭처럼 여러 비즈니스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서 이제 시장이 기대하고 있는 저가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쪽으로 테슬라가 집중을 할 수 있다는 기대가 생기고 있는데, 물론 3만 달러 보조금을 받으면 3만 달러 미만일 거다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이쪽의 기대를 계속 좀 낮추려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 3만 달러 미만의 저가 전기차가 출시된다면 금리가 쉽게 낮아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는 환경에서 테슬라의 실적을 끌어올릴 수 있는 주요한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M7 중에서 테슬라의 실적이 그동안은 주가 성과가 부진했지만 단기장 관점에서 또 선거의 영향을 받을 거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CEO가 트럼프 후보를 열렬하게 지지하고 있기 때문인데, 하지만 저희는 M7 중에서 가장 부진했던 흐름은 이제 마무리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 우위를 바탕으로 해서 전개하는 사업들이 하나둘씩 결실을 맺고 있고, 전기차뿐만 아니라 에너지 발전 저장 사업 부문 성장세가 계속 확인되고 있고, 또 고금리의 벽을 뚫을 저가 전기차 기대가 높아진 상황에서 로봇 그리고 AI 부문에서 성과가 나오면서 성장 기대를 계속 높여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테슬라가 장마감후에 실적이 발표가 됐었는데요. 단기 관점에서는 그 대선 결과에 따라서 테슬라의 주가의 방향이 갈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술 우위가 점차적으로 주가에 반영될 것이라는 그런 김일혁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자, 오늘 발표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포인트 중심으로 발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글로벌 ESG Brief SK텔레콤 살펴보겠습니다. 김준섭 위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통신 ESG 담당 김준성입니다. 먼저 ESG 관련 업데이트를 말씀드린 후 SK텔레콤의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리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있었던 글로벌 ESG Brief입니다. ESG의 환경 관련한 정부 규제들이 강화되면서 이에 대응하는 기업들의 움직임이 두드러진 한 주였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운송 부문 탈탄소 규제 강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COP16이라고 하는 생물다양성 규제 강화에 따른 기업들의 대응 관련한 사항입니다. 먼저 운송 관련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24일 국정감사에서는 지속가능 항공유 관련한 부분이 대두가 되었었는데요. 지속가능 항공유는 저희가 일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탄소 배출을 적게 하는 식용유나 이런 것들을 항공유로 사용을 하는 움직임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 국정감사에서 이슈가 됐던 부분은 현재 정부의 계획이 조금 미흡하다라는 리뷰였던 부분인데요. 일단은 2027년 기준 탄소 추정 배출량 대비해서 0.6% 규모에 불과하다라는 부분이 핵심 화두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는 지속가능 항공유 관련 사용 의무화가 강화될 경우에 정유사라든지 항공사에 영향을 미칠 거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일단 지속가능 항공유 같은 경우는 일반 항공유 대비 2배에서 5배 비싼 한편 생산 설비 도입에 시간이 걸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공급을 쉽게 확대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속가능 항공유를 도입을 해야 되는 항공이나 이쪽 정유업체들이 수혜를 받을 거다라는 생각이고요. 마찬가지로 항공뿐만이 아니라 해운업종에서도 탈탄소 규제 영향이 본격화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COP 관련한 사항입니다. 지금 생물 다양성 관련한 당사국 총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생물 다양성, 그러니까 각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이 생태계 파괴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공시를 하게끔 유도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에 따라서 EU나 미국의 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생물 다양성 보고가 급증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비영리 단체 CDP의 보고에 따르면 23,000개 기업 중에서 절반의 기업이 물 관련 데이터를 공개할 뿐만이 아니라 그중 1,800개의 기업들은 자신의 사업이 생태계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을 이미 보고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확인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서 한국 역시도 이러한 생물 다양성 규제 강화가 본격화되면 기업들의 영향이 불가피하다라는 부분인데요. 이에 따라서 한국 정부 역시도 생물 다양성 보호를 규제 강화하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고요. 따라서 한국의 기업들도 영향을 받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환경 규제에 따라서 이에 대응하는 기업들의 변화가 특징적인 한 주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지난주 발표했던 SK텔레콤의 value 프로그램을 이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의 SK텔레콤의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7만 원이라는 점은 다시 확인해 드릴 부분이고요. 일단 지난주 SK텔레콤이 발표했던 부분의 특징적인 점은 자본 효율성 개선을 하겠다라는 점과 함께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확인했다라는 점입니다. 사실 그 SK텔레콤에 대한 value 프로그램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주주환원 정책이 강화될 거다라는 기대가 많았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하지만 저희는 이번 value 프로그램에서 핵심은 자본 효율성 개선에 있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특히나 자산 회전율을 높이면서 자본 효율성을 강화하겠다라는 부분을 핵심 아이디어로 제시를 했는데요. 일단 저희는 이 자산 회전율을 높임에 따른 자본 효율성이 높아진다라는 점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과거 20년 동안 SK텔레콤의 실적을 보면 본업에 집중한 동안 또는 자산 회전율을 높이면서 자본 효율성을 높이는 구간 동안에서 ROE가 매우 높아지는 모습을 확인한 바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주가 역시도 ROE 상승에 영향을 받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 SK텔레콤의 value 프로그램, 여기에 주주환원 정책이 다소 소극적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하지만 오히려 이 주주환원 정책보다는 자본 효율성 개선에 주목을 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투자 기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SK텔레콤 투자 의견 buy 목표주가 7만 원을 유지를 하겠습니다. 그 AI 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본업 실적 개선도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나 이제 밸류업 프로그램의 정석이죠. 주주 환원과 함께 자본 효율성 개선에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2차전지 소재 연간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이창민 위원입니다.
네, 2차전지 소재 연간 전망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의견 buy 유지, 투자 의견 포지티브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펀더멘탈 개선이 눈으로 확인되는 건 아니지만 2025년 상반기 점진적 회복세 그리고 하반기 본격적인 실적 반등 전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기준으로 전년 대비 이제 405% 개선을 전망하고 있는데 올해 적자인 기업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전망 수요 회복으로 가동률 개선되면 이에 따른 실적 회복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수요는 전년 대비 19% 증가 전망을 하고 있고요. 주요 고려사항은 2025년부터 강화되는 EU의 CO2 배출 규제, 그리고 금리 인하로 진작될 소비심리 개선 등입니다. 전기차 가격 하락과 대중 견제 강화, 미국 대선 리스크 해소 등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특히 미국 대선 같은 경우는 트럼프 후보 당선 가능성을 좀 대비를 해야 되지만 실제로 IRA를 폐지시킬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후보 당선이 됐을 때 충격은 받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잠재적 리스크 해소로 해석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Top pick으로 L&F랑 삼성 SDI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F 같은 경우는 4분기부터 신제품 출하가 되면서 실적 반등이 전망이 되고 있고, 또 테슬라가 이제 트럼프 후보 당선 시나리오여서 수혜를 좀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안정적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SDI 같은 경우는 25년부터 강화되는 EU의 CO2 배출 규제 영향을 긍정적으로 받을 것 같고, 또 미국 공장이 본격 가동되면서 AMPC 수령 원가도 약 4,900억 원 정도 내년에 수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2차전지 소재 내년도 전망입니다. 투자의견 포지티브를 유지를 하겠고 내년에 상반기 들어서 점진적 회복세를 전환되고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실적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는 그런 이창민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예, 다음은 신한지주와 우리금융지주 3분기 실적 리뷰 들어보겠습니다. 강승건 위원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신한지주에 대해서 투자의견 buy 목표 주가 77,000원 유지합니다. 이번에 자사주 매입 소각 발표를 했는데요. 4분기에 2,500억으로 결정이 되면서 기대치를 충족하는 수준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반영을 하면 올해는 37.8%, 지난해 대비 2%포인트 상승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2025년 이제 2월 달쯤에 4분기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또 내년 몫의 자사주 매입 소각을 발표를 할 텐데, 그 사이 구간에 1,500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을 미리 발표하면서 밸류업 공시에 대한 이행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3분기 실적은 증권 자회사의 일회성 비용 반영으로 기대치를 하회했지만, 결국에는 이게 일회성 요인이라는 측면에서 2025년 이후 회복 가능성 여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결 기준 지배주주 순이익은 1조 2,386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9% 증가했습니다. NIM은 5bp 하락하였고 원화대출은 3.5% 성장하였습니다. 크레딧 코스트는 전년 동기 대비 10.7bp 개선되었는데요. 은행의 경상 충당금 부담은 증가하고 있지만 증권, 그다음에 카드 캐피탈 관련된 충당금 부담이 완화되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증권 자회사의 일회성 비용으로 인해서 RWA 부담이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CET1이 전분기 대비 개선되었다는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다음 우리금융지주입니다. 투자의견 buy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21,000원으로 7.7% 상향 조정합니다. 경쟁사 대비 CET1 비율이 낮고 3분기에 높은 대출 성장으로 인해서 CET1 비율 개선 지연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컨퍼런스 콜에서 4분기에 성장 그리고 2025년 성장 목표에 대한 조정 의지를 확인하면서 RWA 관리에 대한 의지를 표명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이제 증권 자회사의 MTS가 오픈이 되고 보험자회사 편입이 추진되면서 비은행 또 비이자 측면에서의 그 개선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주주환원율 측면에서는 경쟁 금융지주사 대비 열위에 있지만 이제 valuation 역시 그만큼의 갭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투자 매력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분기에 지배주주 순이익은 9,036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4.6% 상회했습니다. 원화대출이 5.4% 매우 큰 폭으로 성장을 했고요. 이에 따라서 은행 NIM 역시 7bp 하락했습니다. 대출 성장에도 불구하고 NIM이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은행의 순이자 이익은 전분기 대비 0.2% 증가에 그쳤습니다. 그룹의 비이자 쪽은 매우 양호한 수준을 시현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70.1% 증가했습니다. 그룹 CCR은 48.2bp로 전년 동기 대비 19bp 상승하였는데요. 이는 비은행 자회사의 충당금 부담이 확대됐고 은행의 경상충당금 역시 상승한 영향입니다. 성장과 비이자 측면에서 저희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는데 CET1이랑 CCR 측면에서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판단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신한지주 투자의견 buy 목표 주가 77,000원을 유지를 하겠습니다. 기대치를 충족하는 자사주 매입 소각 결정으로 해서 주주 환원율은 작년 대비해서 2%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올해 증권사의 수익성 회복이 지연이 되었지만 내년에 그 일회성 비용이 올해 반영이 되면서 2025년 이후에 회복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우리금융지주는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기아, 현대모비스, HL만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강성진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담당 강성진입니다. 세 종목 실적 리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아입니다. 기아 투자 의견 buy, 목표주가 14만 원 유지를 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확인된 수익성의 어떤 훌륭한 부분을 반영을 해서 내년 영업이익 전망 3.8% 상향 조정을 했고요. EV3와 같은 상품성 같은 모델들이 계속 투입되면서 손이익에 기여하고 있다는 점을 저희는 투자 포인트로 제시드리고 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이 2.8조 원 나와서 이 겉으로 보면 이제 시장 컨센서스와 저희 전망치를 다 7% 이상 하회를 했습니다. 근데 내용을 좀 살펴보면 6,300억 원의 람다2 엔진 관련된 품질 비용을 인식을 했고, 요거는 전날 발표됐던 현대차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자발적으로 비용을 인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없었다면 영업이익이 3.5조 원으로 시장 전망치, 저희 전망치를 모두 12%, 13% 이상 상회하는 좋은 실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저희가 실적이 나올 때마다 항상 대당 공헌이익 개념으로 이제 좀 분석을 해보고 있는데, 이게 이제 1년 전 대비해서 7% 증가 상승을 했고, 환율 효과가 없었어도 6% 상승을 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최근에 자동차 시장에서의 경쟁 심화에도 불구하고 기아차가 자체 역량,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EV3 같은 상품성 같은 모델들을 내주면서 결국 마진을 계속 확대시키는 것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줬던 게 이번 3분기 실적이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현대모비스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모비스 목표주가 33만 원으로 3.1% 상향하고 투자 의견 buy를 유지를 합니다. 투자 포인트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익 성장이 굉장히 빠를 것이다 라고 저희 전망을 해서 전망치 다 상향 조정을 했고요. 그리고 대외 수주로 인한 장기 성장 능력 강화도 기대가 되고 마지막으로 주주환원 정책이 강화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 9,086억 원 나와서 1년 전 대비 그리고 저희 전망치 그리고 시장 컨센서스 모두 30% 이상 상회를 했고요. 이 사업적으로 이제 그동안에 자체 비용으로 인식했던 여러 가지 비용들을 이번에 일부를 이제 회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익에 크게 기여를 했고 여태까지 좀 이렇게 못 잡아놨던 그런, 그러니까 비용으로 그냥 떠안고 있었던 그런 비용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런 비용 회수는 당분간 계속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모듈 부품 중심으로 해서 수익성 개선을 감안을 해서 올해 내년 이익 전망치 모두 이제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 회사가 올해 말까지 93억 달러 수주하겠다라고 계획을 했는데 지금 석 달도 안 남은 상태에서 아직 23.8억 달러밖에 수주를 못했습니다. 근데 그 계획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저희는 올해 남은 기간에 대규모 수주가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11월 19일 있을 Investor Day에서 주주환원 가치 제고 방안이 발표가 되면은 주가 상승의 기폭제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HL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목표주가 54,000원으로 3.8% 상향 조정을 하고 주로 이제 WECC 가정치 하향을 이제 반영해서 목표주가를 올렸습니다. 영업이익은 825억 원으로 저희 전망치와 시장 컨센서스 모두 10% 하회를 했는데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 자회사 쪽에서의 이 개발비 회수, 그러니까 앞에서 현대모비스에서는 있었는데 이 부분이 HL만도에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예정보다 늦은 게 이게 예상을 좀 하회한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저희는 투자 포인트 두 가지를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최근에 중국에서 글로벌 메이커들이 다 쫓겨나는 게 트렌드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HL만도는 중국 쪽에 대한 노출이 굉장히 중국 로컬 업체들에 대한 노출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북미 전기차 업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북미 전기차 업체에서 자율주행 관련된 비전 좀 이제 구체화했는데 이 부분이 이제 HL만도의 성장성에 기대감을 갖게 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기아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14만 원을 유지하겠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2조 8천억을 기록을 했는데요. 람다2 엔진 관련 품질 비용 인식 등 일회성 비용으로 컨센서스를 약 7% 정도 하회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상품성 개선이 차별화된 실적을 만들고 있다는 것이 3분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 2025년에는 그 예상보다 양호한 배당 공헌이익을 고려해서 3.8% 실적 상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현대모비스입니다. 현대모비스 목표 주가를 33만 원으로 3.1% 상향을 하겠습니다. 영업이익은 9,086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약 36% 정도 상회를 했습니다.
내년과 올해죠. 2024년과 2055년에는 그 영업이익과 대외 수주 기대가 시장 기대치를 크게 상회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강화된 주주환원 정책이 발표될 경우에는 주가 상승의 기폭제가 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예, 다음은 HD 현대일렉트릭 3분기 실적 리뷰입니다. 정혜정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틸리티 담당 정혜정입니다. 금요일 발표된 HD 현대일렉트릭 3분기 실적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일렉트릭에 대한 목표 주가를 COE의 하락과 장기 ROE 전망치 상승을 반영해 목표 주가를 43만 원으로 기존 대비 5% 상향 조정합니다. 투자 의견은 최근 종가 대비 상승 여력이 25%가 남아있음을 반영해 buy를 유지합니다. 현대일렉트릭의 3분기 영업이익은 1,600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92% 상승 증가하는 양호한 모습을 보였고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했습니다. 계절적 비수기에 들어서면서 전분기 대비 매출액 규모는 다소 축소되었지만 미국 시장에서의 매출이 55% 증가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성장세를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한편 영업이익률 또한 큰 폭으로 개선이 되었는데요. 이는 미국향 초고압 변압기 수출의 판매 단가 상승이 반영된 것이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HD 현대일렉트릭에 대해 긍정적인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의 초고압 변압기 쇼티지가 지속되는 가운데 유럽과 중동 등 주요 시장의 성장이 기대됨에 따라 여전히 성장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일렉트릭의 3분기 북미 시장 신규 수주는 이제 전분기 대비 다소 감소했지만 이는 이제 그 시장의 수요가 줄어든다라기보다는 회사 측에서 리드 타임을 추가적으로 더 늘리지 않기 위한 선별 수주에 따른 것으로 여전히 신규 프로젝트의 수주 단가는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 올해 진행된 국내외 생산 설비의 확장으로 인해 초고압 변압기 생산량은 기존 대비 20%가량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는 2025년 이후 점진적으로 매출과 수주 잔고 증가에 반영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HD 현대일렉트릭 목표 주가를 43만 원으로 약 4.9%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북미 시장 호조로 견조한 성장세 기록이 나타났고 2025년부터는 캐파 증설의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리고, 다음은 HDC 현대산업개발 3분기 실적 리뷰입니다. 장문준 위원입니다.
HDC 현대산업개발 3분기 실적 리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DC 현산의 3분기 매출액은 1.1조 원, 영업이익은 475억 원을 기록하면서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고 KB증권의 추정치는 상회하였습니다.
일반 건축 부분이 지식산업센터 추가 비용 투입으로 부진하였는데, 다만 회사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주택 자체와 외주를 더한 사업의 합산 GPM은 이번 분기 11.6%로 2014년 들어와서 지속적으로 11, 10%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4년 실적이 다소 부진했던 것은 자체 사업 매출 규모가 분기 평균 700억 수준에 불과했던 것이고요. 이것 때문에 비주택 부분의 작은 비용 발생에도 전체 이익 규모가 민감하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핵심은 주택 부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4분기부터 이 자체 주택 매출액이 한 단계 레벨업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내년 하반기 광운대 역세권 사업의 본격적인 매출화가 더해지면 그 속도가 빠를 것으로 보고 있고요. 3분기 실적 이슈가 향후 3, 4년의 이익성장 스토리를 구조적으로 훼손하는 이슈가 아니고 오히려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주택 사업 부분의 이익률이 견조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점에 보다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현대산업개발 3분기 실적은 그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는 실적을 기록했고 실적의 핵심 역시 주택입니다. 주택 이익률은 4분기부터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주가 조정은 충분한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업종보다 확연히 빠른 펀더멘털 개선에 집중할 때라고 이렇게 코멘트를 하고 있고 KB증권의 최선호주를 건설업 중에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현대제철 3분기 실적 리뷰입니다. 최용현 위원입니다.
네, 현대제철 대해서 투자 의견 buy 유지하지만 목표 주가를 5.7% 하향 조정합니다. 철강 시장 부진에 따른 낮은 공장 가동률 계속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전력 요금 인상이 있었는데 이에 따른 비용 증가를 고려해서 2025년에 지배주주 순이익 추정치 5% 하향 조정한 데 기인합니다. 현재 목표 주가는 이제 PB로 봤을 때 0.23배 수준이기 때문에 이제 valuation 매력도가 높아서 저희는 buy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3분기 같은 경우에는 결국 건설 경기 부진으로 이제 봉형강 판매량이 좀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제품 가격 인하 영향으로 재고자산 손실 충당금이 370억 원 반영되면서 영업이익률이 0.9%에 그쳤습니다. 4분기 같은 경우는 판매량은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지만 스프레드는 여전히 좀 악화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현대제철 투자 의견 buy를 유지를 하지만 목표 주가를 33,000원으로 약 5% 정도 하향 조정하겠습니다. 시장 부진에 따른 낮은 공장 가동률이 계속되고 있고 전력요금 인상에 따른 비용 증가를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마지막 기업입니다. 종근당 3분기 실적 리뷰 살펴보겠습니다. 김혜민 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약바이오 담당 김혜민 연구원입니다. 종근당 3분기 실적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견 buy 목표 주가 15만 5천 원을 유지합니다. 3분기 매출액은 4,085억 원, 영업이익은 252억 원으로 시장 컨센서스를 2.5%, 19% 하회했습니다. K캡 계약 종료 및 일부 품목 매출 감소, 그리고 연구개발비와 판관비 증가에 기인합니다. 주요 품목 같은 경우는 프롤리아주 아토젯 같은 경우 356억 원, 263억 원을 기록하면서 주력 제품의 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자누비아 같은 경우는 매출액 200억 원을 달성했지만 9월 약가 인하가 반영했습니다. 셀트리온제약, 대웅제약과 공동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 고덱스 펙수클루는 매출액 141억 원, 188억 원을 달성하면서 견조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R&D 같은 경우는 노바티스에게 기술 이전된 CKD510이 아직 적응증 임상 전략이 공개되지 않아서 추가적인 내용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CKD702, 703은 각각 국내 임상 1상, 전임상을 진행 중에 있어서 향후에 개발 전략에 추가로 주목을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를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종근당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15만 5천 원 유지를 하겠습니다. 주력 품목의 성장이라든지 공동 판매 제품의 성장 그리고 추가 신규 품목 도입 가능성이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하는 그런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3분기 실적은 예상보다 그런 부진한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10월 28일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